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 번 싸워도 위태롭지 않다. 적을 알지 못하고 나를 알면 한 번 승리하고 한 번 패한다. 적도 알지 못하고 나도 알지 못하면 싸울 때마다 위태롭다.
형, 지대 징 주세요. 형, 지대 징 주세요. 형, 지대 징 주세요. 네. 자, 형님들 텔 자리로 이동할게요. 전원 다 이동. 자, 오더 제가 할게요. 전원 다 이동. 자, 텔 자리 전원 다 이동. 아이고. 자, 한 캐릭 언덕 가갖고 보스방만 좀 봐줘요. 한 캐릭 언덕 가서. 네, 그건 나중에. 자, 보스방 이동. 자, 뒤봐요. 형들 뒤봐. 앞에서 뒤봐. 뒤돌아. 뒤돌아. 맨 앞에서 뒤돌아. 자, 탑이사, 탑이사. 다음. 텔자리로 이동. 어, 징 봤어. 귤귤이 봤어. 징 찍을 때마다 말해줘. 그때 징 먹게. 먹었고, 다음. 어, 네가 징 얘기할 때만 징 받게. 오케이. 자, 텔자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왜 노비 형이 지키냐? 노비 형이 지키. 재영이 형님. 위치 오케이. 응. 오케이. 어, 보자, 바이. 어. 너무 힘들다. 안 보인다. 진짜 일부러 일부러. 오케이. 자, 다시 텔자리 이동. 형들 텔자리 이동. 자, 텔자리 이동. 용사 계속. 용사 계속. 용사 치는 중. 형들 용사 보는 중. 자, 메인만 찍어줘. 어, 나 렉이 심하냐? 어, 길길 봤어. 야, 나 렉이 좀 심해. 어. 자, 오케이. 앞으로 쭉 가면서 형들 텔자리 쭉, 쭉 가자. 자, 올벨 했네요. 자, 다시 들어갈게요. 이거 계속 몇 번 와리가리 쳐야 돼요, 형들. 자, 형들 들어서 보스 잽 좀 날릴게요. 자, 그 위에, 형들 이거 우리 아무도 그거 안 받았네. 형들 치지마, 치지마. 딜 안 들어가. 형들 다 빼, 다 빼. 우리 아무도 그거 안 받고 왔어. 이제 보니까. <laughs> 어, 우리 아무도 받은 사람이 없네. 자, 우리 그러면은 올벨하고 다 같이 받고 오시죠. 자, 형들 올벨하고 버프 받으러 갈게요. 자, 보스 딜할게요.
자, 격수들 칼 멈춰. 아, 이거 다구다. 다, 다 빨간색이지, 이거. 어, 잠깐만. 아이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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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노란색이니? 아, 어, 격수, 잠깐만, 이거. 원거리 칼 빼고 격수딜. 오랜만에 잡으니까 헷갈리는구만. 자, 애들 왔대요. 칼 빼고 밑으로, 칼 빼고 밑으로, 칼 빼고 밑으로. 자, 텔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형님들. 자, 갈게요. 고고고. 자, 애들 옵니다. 귤귤이 봤어, 나 귤귤이. 귤귤이 찍었어. 네, 귤귤이만. 오케이, 오케이. 어, 나 앞에서부터 녹이는 중. 어, 징 봤어? 어, 징 봤어? 어, 넘어갔어. 데스 X. 애들 다 앞에 들어가서 다 죽일게. 밀고 나오면 돼, 형들. 내가, 내가 선두 쓸게. 형들, 내가 선두 쓸게. 나 따라 다 와. 내가, 내가 따라갈게. 내, 내 뒤 따라와, 형들. 어. 네, 자, 뒤 볼게요. 뒤 용사. 어, 지금 봤어? 그 족밥 새끼 안 꺼지냐? 아, 오케이. 봤어? 그리팀, 씨바, 언제적 그리팀이냐? 씨바, 팔다리 다 떨어진 족밥팀. 하이. 어, 오케이. 자, 텔자리. 애들 썰어. 어, 어, 오케이. 말해줘. 애들 다 썰, 써는 중. 애들 다 태어난다. 다 도망갔어. 음. 죽으신 분들 버프 다시 눌러주세요. 린드. 텔자리 린드. 베르. 데스엑스. 어, 애들 다 죽여요, 그냥. 그런 족밥 새끼들 그냥. 어, 징 봤어. 징 봤어. 탄주 봤어. 탄주 계속. 어, 받고. 어, 버철 잡는 중. 어, 징 봤어. 디버프 넣고. 귤귤이 계속. 바이 넘어갔고. 자, 텔자리. 오케이. 봤어, 봤어. 초월 탄주 봤어. 어, 자, 애들 없습니다. 자, 가자. 딜하러 가자. 자, 죽는다. 이거지! 자, 형님들. 보스 잡으러 가시죠, 형님들. 보스 잡으러 가시죠. 아, 저 마이크 꺼져 있는지 몰랐네요. 어, 원거리, 원거리 빼고 격수딜.
자, 빡딜, 빡딜, 원딜, 풀딜. 형들 디스도 던지고 다 던져버려. 빨간색이다. 올딜, 풀딜. 법사 빼고, 법사 빼고. 자, 일단 컷나면 막노트 해주세요. 자, 디바 형들, 디바, 디바. 형들, 형들 디바 뒤. 메인 봤어? 컷났다. 빨리 먹어, 빨리 먹어, 형들 빨리 먹어. 뭐야, 이거, 이게 진짜야? 어이구, 어이구. 탄주 봤어? 탄주 봤어? 탄주 봤어? 너무 시시하다. 그리야. 그리야. 징 봤어? 아, 용사 봤어? 용사야, 꺼져라. 용사 잘 가. 아, 알았어, 알았어. 어, 용사 넘어간다. 넘어갔어. 이거지. 야, 자, 형님들, 북텔 한번 다 모여볼게요, 형님들. 야, 진짜 이거 승리 한 스샷 한 방 찍어야 된다, 이거는. 자, 형님들, 개노비 형님들이랑, 예, 사시 형들이랑 해갖고, 시원하게 그리 반토막 개 접했습니다. 예, 그리고 그리 반토막 안타에서도 개 처맞고 있습니다. 자, 형님들 올벨 해주시고 고생들 하셨습니다. 야, 너무 기분 좋다. 너네가 뭐라 그랬냐? 우리 팀이랑 뭐 비빈다? 아, 형들 비벼집니까? 냉정하게 이게 비벼집니까? 에? 형들, 어? 이게 형들 사신이야. 응? 그래야 니네 혼자 다니면서 우리랑 뭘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지? 우리는 형님들 서포터였고 메인은 안타였어. 감히 우리 칸강, 해키령, 뭐 리퍼 뭐 싹 다 있는 요 메인 서블, 어? 야, 끝났습니다. 커트. 야, 승리. 리퍼가 말하지 않습니까? 끝. 승리. 감사합니다. 네. 야, 지렸다 형님들. 야, 너무 기분 좋네요.